성경에는 언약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본격적으로 언약이 대두가 된 건 노아 홍수 이후에 무지개 언약입니다. 노아 홍수라고 하는 것도 윗물과 아랫물이 하나가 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상대적인 개념이 하나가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무지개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반달 형태지만 무지개는 원형입니다. 우리 눈에 보여지는 반쪽짜리가 온전하게 하나가 되는 거, 이게 언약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또 언약을 얘기를 해준 것은 모세가 십계명 받을 때 그 십계명도 두 돌비에 받았거든요. 그 두 돌판이 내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두 돌에 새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언약, 우리가 그 뜻을 알고 상대적으로 주신 의미를 알면 우리에게서 하나가 되는, 그 하나가 되면 신비에 새겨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레미야서에서도 내가 맺을 언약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고, 말라기서에 보면 레위와 세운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언약을 신비에 새기고 그 신비에 새긴 그 언약으로 삶이 이루어지는 특징은 뭐냐 하면 생명이다, 그리고 평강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반대로 얘기하면 사람들이 다 죽어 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다 죽은 자들이라는 거죠. 그 죽은 자들을 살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죽어 있는 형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 생명들, 그 관계 방식이 죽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게. 그러니까 평강이 되지 않고 원망과 불평과 짜증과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과 공포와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의 점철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은 생명과 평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예수께서 부활하셨을 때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고린도 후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거다. 그리고 히브리서에서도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그러니까 하나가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생명책이 된다는 얘기죠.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완성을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에스겔서로 말하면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새 영을 주고 이렇게 우리가 바뀌어진 그런 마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원래 모습으로 회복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게 언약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언약의 특징이 반쪽짜리에서 하나가 되는 거, 두 개에서 하나가 되는 거, 상대적인 것에서 하나가 되는 것. 전부 이런 형태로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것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떨어져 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아야 할 거다. 제사 드릴 것이 없다. 온전함으로 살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히브리서 10장 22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러니까 끝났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의 생각 속에 이렇게 두 개로 있으면, 반쪽짜리로 있으면 우리는 해결이 안 났어요. 아직 해결이 안 났고 밖에 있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내가 온전하게 되어지지 못했기 때문에 온전하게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애써야 되고, 거기에는 내 노력과 애씀이 끊이지 않겠죠. 그럼 아까 얘기했던 생명과 평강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론에만 있는 것입니다. 그냥 내 입술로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내 삶에서 이 생명의 넘침, 그 감사와 기쁨과 그 생동감과 이런 것으로부터 평강이 우리에게 넘쳐나는 그런 삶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제 다 양심의 뿌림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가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사랑과 선행이라고 하는 개념도 어떤 행위적인 개념보다는 그들에게 정말 진리를 주는 거, 원어적인 의미는 그렇습니다만 도덕적으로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 양심의 거리낌이 없어야 다가갈 수 있잖아요. 근데 상대적인 개념 가지고는 양심의 거리낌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상대적인 걸 보면 부족하거든요. 항상 못났거든요. 뭔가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기준과 조건을 가지고서는 내가 양심에 거리낄 수밖에 없어요. 항상. 근데 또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이 좀 양심적인 것처럼 그렇게 또 우리가 느껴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계속 반복되잖아요. 회개했다가 또 죄를 지었다가 회개했다가 또 죄를 지었다가 미워했다가 뉘우쳤다가 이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는 끝났다. 너는 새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오늘 이야기한 언약이라고 하는 부분은 무엇이겠어요? 원래가 하나였다라고 하는 거. 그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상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잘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비교하고 갈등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삶의 양식이 내 방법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보여지는 시각으로 무지개를 반쪽만 보고 나머지 반쪽을 채우기 위해서 내 방식을 가지고 애쓰고 노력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상태를 자각하는 거죠. 내가 어떻게 살아오고 있는지, 나라는 자아가 방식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아는 것이죠. 원래가 덩어리인데 나는 반쪽만 보고 반쪽을 채우려고 하는 것 자체가 맞겠습니까? 맞는 게 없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애쓰고 내가 착하다는 것, 내가 도덕적이라고 하는 것, 내가 의롭다고 하는 것, 이제 이러한 것들이 안 맞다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동그랗게 덩어리인데 그 반쪽을 보고 반쪽을 내가 채우려고 막 이렇게 애를 쓰는 것 자체가 성분이 안 맞아요. 그 원래가 덩어리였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반쪽짜리를 가지고 내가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아하, 내 반쪽짜리는 잘못 본 거였구나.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였구나. 원래가 한 덩어리였구나. 온쪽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내 노력을 멈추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내가 애쓰는 것들을 멈추는 거죠. 멈추면 이제 안식이죠. 안식. 멈추면 좋잖아요. 내가 할 일 안 해도 돼 이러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안 하면 안 되는 거라 애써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불안하거든요. 그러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뭔가를 해야 내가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애쓰는 것들이 삶의 습성이 되다 보니까 내가 하는 것들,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채우려고 한 내 방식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고, 근데 그 내 방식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 의로는 안 된다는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럼 뭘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 원래는 하나였어 라고 하는 거. 그 하나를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반쪽을 주셨고 두 개를 주셨고 상대적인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온쪽으로 알게 되면, 근데 그 온쪽으로 알려고 한다면 이게 뭔지를 알아야 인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내가 반쪽으로 알고 애쓰고 살고 있는 내 방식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에서 죽고, 율법 조항은 죽이는 거라 그랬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죽고, 죽고 다른 걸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죽으면 그 죽음 자체가 생명이라서 죽음 자체가 다른 것으로의 시각이 이제 띄워지는 거예요. 내가 가던 문이 닫혀버리면 다른 문이 열린다. 이런 얘기가 이 맥락과 같다고 봅니다. 근데 이 문만 계속 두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열리는 문을 못 보는 거죠. 그것처럼 계속해서 왜 안 되는 거야? 내 생각 가지고 해결하려고 애쓰고 문제에다가 관심 가져서 코박고 살고 대상을 원망하면서 대상하고 잘해보려고 하면서 나를 한번 수정해 보려고 나를 고쳐보려고 하면서 그러면서 계속 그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 문은 닫혀 있는데 닫힌 문을 계속 두들기다 보면 안 되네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안 되네. 야, 평생을 내가 해도 남편 안 고쳐지네. 평생을 내가 해도 내가 안 고쳐지네. 되는 것 같다가 또 안 되네. 세월을 살다 보니까 좀 포기해지는 것들은 있지만 <laughs> 해도 해도 안 되는 거구나 알고 손을 놔야 되거든요. 그 손을 놓고, 손을 놓는 그 자체가 뭐겠어요? 원래 있던 힘이 이제 복원이 되는 거예요. 원래 있던 힘이. 그 힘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힘, 내가 애써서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내게 있던 그 하나님의 성분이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떠난 적이 없잖아요. 애쓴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뭘 고쳐보려고 하고 수정해 보려고 하고 또 대상을 바꿔보려고 하고 대상한테 좀 인정을 받아보려고 하고 뭔가를 가져서 내가 나를 좀 생동감 있게 살아보려고 하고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두잖아요. 그럼 편해요. 내가 대상 신경 안 써. 내가 나에 대해서 기준을 갖지도 않아. 내가 뭘 잘했다 못했다 하지도 않아. 그럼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죠? 아니죠. 이 생명체라서 먹고 자고 움직이고 가고 만나고 하잖아요. 이제 그러한 것들이 오히려 더 신경 쓰지 않고 하니까 더 이게 왕성해지는 거예요. 더 왕성해지니까 원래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떠난 적이 없어서 그 하나님의 속성은 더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그 생명이라고 하는 거, 평강이라고 하는 거, 자유로움이라고 하는 거, 창조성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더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막 신경 써가지고 막 잘 살아보려고 하면서 대상하고 한번 관계를 잘 맺어보려고 하면서 성공해 보려고 하면서 그런 외적인 걸 가지고 동기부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나 자체의 존재감, 그것은 하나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그 존재감으로서 삶을 향해서 움직여지는 것들이 이 스스로의 삶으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우리도 똑같은 속성이죠. 스스로의 기쁨으로부터, 스스로의 재미로부터, 스스로의 즐거움으로부터, 스스로의 관심으로부터, 스스로의 필요로부터 움직이는 거죠. 돈 벌러 가고 직장도 가고 청소도 하고 취미 활동도 하고 뭘 배우기도 하고 똑같이 하죠. 똑같이. 똑같이 하는데 시작점이 다른 거죠. 그것을 채워서 내가 심심하니까, 내가 부족하니까, 내가 뭐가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채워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 있는데, 있는 그대로 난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그 좋음으로부터 창조성, 그 좋음으로부터 다양함, 그 따뜻함으로부터 함께하고 싶은 마음, 거기에는 대상과 목적에 대한 기대가 없는 것이죠. 결과에 대한 염려, 불안이 없이 내가 스스로 펼치고자 하는 것들, 또 지금 현재 필요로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한 걸음만 움직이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에요. 한 걸음만 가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즐거움으로, 감사로 가는 것이죠. 그렇게 가는데 나중에 보니까 결과물로 와, 가보면 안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속성처럼 이야, 돈도 벌게 되고 풍성한 어떤 것들이 있기도 하고. 근데 희한한 게요, 과정을 충실하게 갔기 때문에, 여한 없이 살기 때문에 결과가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많은 것들로 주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과정을 살았기 때문에.
근데 그 과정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또 결과가 충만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언약이라고 하는 그 부분은 반쪽짜리가 하나 되는 것. 우리가 바라보는 거는 반쪽짜리입니다. 제가 왜 저러냐, 좋다, 안 좋다, 이런 것들 전부 다 반쪽짜리예요. 부분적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두 개로 보고 있는 거고요. 분리로 보고 있는 거고요. 상대적으로 보고 있는 것들입니다. 나도 그렇게 보죠. 잘했다, 못했다, 마음에 든다, 마음에 안 든다, 이런 것들로 가지고 못났다, 잘났다. 근데 그렇게 바라보는 그 시각 자체가 착각이라고 하는 걸 알고, 이 세상에서 보여지는 부분적인 시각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잖아요. 알면 그러면 아, 내가 그렇게 바라보고 있던 시각은 몰라서 그랬구나 라는 걸로 인정이 되고, 거기로부터 아, 문제가 없었네, 충분하네, 아, 온전하네, 그렇지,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난 거지, 이미 온전케 된 거지, 내가 신비가 된 거지, 내가 말씀 자체지 라고 하는 그런 그 배부름으로부터, 그 영의 충만함으로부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천국이고 내가 가는 곳이 천국이고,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없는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어도 돈의 문제, 아픔의 문제, 사람들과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어도 스스로의 중심을 세우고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으니 그것이 천국인 거예요. 파라다이스가 아닙니다. 그러한 언약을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주셨는데 이제는 완성이 되었고, 그 완성된 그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고, 그 완성된 스스로로부터 삶을 살아가면 이제 그 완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완벽이 아니라 온전한 스스로가 인정이 되므로 스스로로부터 충분한 양식들이, 샘물이 넘쳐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더 깊게, 넓게, 충분하게, 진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뭐 당연히 그렇게 되지요. 감사합니다.